오늘 말씀은 잠언서 12장 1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서 12장 11절에서 20절까지 말씀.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복록에 족하며입니다. 복록에 족하며. 오늘 단어가 어려우신 분들은 말씀 안에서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새벽 기도를 통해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아마 전부 비슷해 보이도록 그렇게 느껴질 수가 있을 거예요. 의인은 잘되고 악인은 망한다. 또는 선을 베풀고 이웃을 돌봐라. 또 이 교훈과 책망을 마음에 새겨라. 계속해서 이런 말들이 반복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루하게 느끼실 수도 있을 건데 10장, 11장, 12장 이렇게 그냥 보면 이게 10장인지 11장인지 전부 비슷비슷하니까 좀 그렇게 지루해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이 깊이를 알 수가 없다, 넓이를 측량 못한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에베소서 3장 18절 19절에도 보면 말씀은 너비, 길이, 높이, 깊이가 있다라고 하고 있고, 로마서 11장 33절에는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 지식이여 측량하지 못한다 라고 이제 고백을 하고 있어요. 또 시편 119편 96절에는 모든 완전한 것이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은 심히 넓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 아무리 비슷해 보이고 반복되는 말씀도 지루해 할 필요가 없는 것이 우리가 그 말씀 하나도 측량 못할 만큼의 은혜가 숨겨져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깊이 그 말씀을 묵상하며 끝없이 깨달아가고 삶에 넓게 적용해 볼 수 있는 그런 자세를 갖춰야 됩니다. 그럼 하나님은 같은 말씀인데도 새로운 은혜를 주시고 새로운 응답을 주시고 새로운 깨달음과 지혜 지식을 우리에게 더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하나님의 말씀이라도 지루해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가 거기에 대한 경각심을 가져야 되고요. 하나님의 측량 못할 은혜를 확인하는 그런 잠언서의 시간들이 이어져야 될 것입니다. 오늘 잠언서 12장 11절 말씀 봅니다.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거니와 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는 지혜가 없느니라 그랬어요. 자기의 토지를 경작한단 말이 무슨 말일까요?
이 농사를 지을 때 자기가 일하고 그 자기가 일한 만큼 이제 가져가는 것이 농사잖아요. 그것처럼 이것은 정직을 뜻합니다. 내가 진짜 일한 만큼 품삯을 받아가는 거, 내가 땀 흘리고 수고한 만큼의 결실을 맺는 거, 그것을 받아가는 것이 정직한 자다 이거예요. 근데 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는 자신이 일하지 않고 그저 먹기만 하려고 하고 받기만 하려는 그런 조금 쉬운 단어로 얘기하면은 날로 먹는다. 우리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날로 먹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 일하지 않고 그냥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 남을 이용해서 그 사람을 속여서 돈을 얻으려는 사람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을 벌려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 볼 때 진짜 파멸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직하게 일하고 그 정직한 대가를 받아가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요즘 사회는 소시오패스라는 단어들이 있죠. 그 옛날부터 과거부터 이야기 되오던 그런 단어인데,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라면 남이 다쳐도 되고 남이 죽어도 되는 그런 무서운 이야기를 담고 있는 거예요. 그것처럼 사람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는 뭐든지 하는 이런 잔인한 시대가 됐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얻지 못한다고 해서 남을 까내리고 또 남을 이렇게 나쁘게 해서 다치게 하고 그런 짓은 할 필요가 없어요. 차라리 굶는 게 낫지 다른 사람을 짓밟아 가면서 우리가 정직하지 않게 돈을 버는 것은 하나님 볼 때에 아주 아주 저주받을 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모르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라는 지혜 지식을 모르기 때문에 인생의 바른 길을 찾지 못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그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알므로써 삶이 회복되고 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기도하며 우리가 전도하는 것이 참 중요한 것이죠. 12절 말씀에 악인은 불의의 이익을 탐하나 의인은 그 뿌리로 말미암아 결실하느니라. 쉽게 말하면 악인은 흔들거리는 인생이에요. 그 벌어둔 것도 나중에 어디로 갔는지 다 사라지며, 그런 이제 자신 주변의 사람들도 다 사라져서 내 사람이 없는 그런 이제 인생을 사는데, 의인은 뿌리가 깊이 박혀서 흔들리지 않는 인생을 산다 이거예요. 그래서 어떤 풍파가 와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은 두고두고 열매를 맺으신다 이거예요.
뿌리가 깊이 박힌 나무나 식물은 열매를 맺게 돼 있습니다. 그 결실을 맺게 돼 있습니다. 그러므로 한 번에 큰 응답이 오지 않을지라도 그 강력하게 박힌 그 뿌리로 말미암아 두고두고 평생의 응답을 받는 것처럼 의인의 삶은 그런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13절 악인은 입술의 허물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려도 의인은 환난에서 벗어나느니라. 그 입술의 허물은 입술의 죄악을 뜻하거든요. 결국은 자기 입으로 지은 죄가 자기 무덤을 파는 것과 같다라는 거죠. 결국 그런 악인들은 파멸의 지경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13절 읽을 때 보이스피싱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자기 입으로 사람들을 속여가면서 번 그 돈, 결국 입으로 번 그 더러운 돈은 입 때문에 사라지게 될 것이고 또 그 입 때문에 인생의 죄값을 치르게 되는 것처럼 그 입술이라는 것이 참 중요해요. 그만큼 이제 악인들은 사람을 살리는 말보다는 또 그냥 자기 자신에게 필요한 말만 하고 또 다른 사람의 어려움은 그냥 저냥 보고 오히려 자기가 잘 되면 잘 될수록 남을 업신여기며 까내리는 그런 입술을 가졌기 때문에 그것은 결코 바로 서지 못하는 인생인 것입니다. 14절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한다. 이 말은 입술에 무엇을 담냐가 중요한데 만약에 의인으로서 입술에 선한 것을 담은 사람들은 복록을 받는다. 그 복은 이제 행복을 뜻하고 록은 우리가 녹급 그러잖아요. 보수, 상급, 급여 이런 걸 뜻하는데 정말 입술에 선한 것을 담고 사는 자들은 행복을 누리며 또 그에 따른 상급을 받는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 뒤에 족하다 이 말이 아주 인생에 그것이 만족스러울 만큼 그렇게 받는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입술에 대한 이야기고요. 그 뒤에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는다 이 말은 행위대로도 그렇게 보응받는다는 겁니다. 열심과 성실을 다해 사는 자는 반드시 그대로 보응을 받고요. 또 이제 불의한 것이 아니라 선을 향하여 달린 사람은 그대로 보응을 받는 거예요. 직장에서 만약에 여러분이 열심히 했는데 직장 상사가 몰라줘서 아무런 혜택도 없고 그냥 몸만 힘들다. 그게 억울하십니까? 사람이 몰라줘도 하나님이 알고 갚아주신다라는 사실을 성경을 통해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15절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늘 맞대요. 내 말이 다 맞고 나는 잘 살고 있고 지금 내가 하는 건 다 맞고 니들이 몰라서 그렇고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물론 그 자존감은 인정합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자는 주변 사람들의 객관적인 충고를 잘 듣는다 이거예요. 내가 아무리 고집스럽게 이게 맞다라고 여겼던 것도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그건 아니다라고 하면 한 번쯤은 귀를 기울여서 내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고집을 버리고 이제 주변의 말들에도 귀를 기울여서 정말 무엇이 맞나를 고민할 수 있는 자가 돼야 됩니다. 항상 확고하게 이게 맞다, 이게 틀렸다라고 하면은 맞는 것도 틀렸다고 틀린 것도 맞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신중하게 주변의 모든 것들을 고려하여 특히 하나님의 말씀을 고려해서 우리가 인생의 이 옳고 그름을 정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16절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는다. 당장 분노를 나타낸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이게 충동적인 사람을 뜻해요. 어떤 사람들 보면은 진짜 충동적으로 열받으면 그 열받음을 표현해버리고 분노를 나타내고 또 어떤 중요한 결정 앞에서도 충동적으로 그냥 분위기 따라서 해버리고 이런 것이 미련한 자라고 합니다. 결국은 충동적인 모든 결정은 화를 입게 돼요. 여러분, 동기가 선한 상태로 충동적인 걸 해도 문제예요. 어찌됐든 충동적으로 하는 것을 피하는 것을 성경은 말합니다. 신중해야 된다 이거예요. 신중해야 된다는 거. 누가 봐도 맞는 결정이면은 어떻게 급하게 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진짜 생각이 필요한 것들에 대한 것, 또 인간관계에 대한 것, 어떤 약속을 할 때 뭐 이런 다양하게 신중하게 해야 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충동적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자기의 뒤에 보니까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찾는다. 아무리 자기가 욕을 먹고 어려움을 겪어도 바로 분노를 표현하거나 그 사람과 단절하거나 뭐 손절하거나 그렇지 않고 신중하게 그 상황을 검토하고 나중에 지혜로운 행동을 한다 이거예요. 여러분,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다는 증거가 성령의 열매잖아요. 근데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 그 성령의 열매 증거가 뭐냐? 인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우리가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다는 그 합당한 결과를 맞이하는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그 중에 중요한 게 뭐라고요? 인내라는 거예요. 참을 수 있는 거, 견딜 수 있는 거, 충동을 피하는 거, 신중하게 검토할 수 있는 거, 그 모든 것들을 갖춰야 된다는 것입니다. 17절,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속이는 말을 하느니라. 결국 이제 진리를 말하는 자는 사람을 바른 길로 가도록 만듭니다. 바른 길로 가는 것은 뭘까요? 진짜 아닌 건 아니라고 하고 맞는 건 맞다라고 하는 거죠. 어떤 말도 안 되는 사업을 하는 사람한테 가서 가까운 지인이 만약에 말도 안 되는 사업을 하는데 거기 대고 야, 넌 잘할 거야 라고 하는 게 맞습니까? 안 된다라고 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거짓 증인들은 속이는 말을 한다. 무조건 잘 될 거라고. 자기 이득 보려고 아, 니 이거 나랑 같이 하면 무조건 대박 난다고. 그래놓고 나중에 버리고, 이런 것들이 거짓 증인이에요. 늘 사람을 속이면서 그 사람이 잘 되는 것에 대한 아무런 관심이 없어요. 그것은 의와 반대되는 일입니다. 잠언서 12장 18절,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그 사람 중에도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습니다. 얼마나 그 말하는 게 따갑고 아픈지 막 직설적으로 뱉을 때가 있어요. 칼로 찌름같이 한다 이거예요. 근데 그것이 뭐 어떤 관계 속에 어떤 신뢰 속에 형성되어 있는지는 모르지만 좀 지혜롭고 합당하게 하면 좀 이렇게 직설적인 말들, 좀 충격적인 말을 통해 바꾸는 것들, 그런 것도 필요하지만 대부분이 여기에 대해서는 잘 받아들일 수가 없는 상태임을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그래서 지혜롭게 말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런 지혜롭게 말을 하면 양약과 같대요. 이 양약은 치유하는 약이라는 뜻인데 그 어떤 사람이 올바른 길을 찾아갈 수 있는 그런 회복의 약이 되고요. 그 입술이요. 또 이 사람이 아무런 의욕도 없고 죽어가는데 이 입술에 어떤 말을 담냐에 따라 그 사람이 살아갈 수 있는 원기를 회복시킬 수도 있다 이거죠. 19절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이 말은 진실된 입술은 영원토록 그 진실과 진리가 맞으니까 영원히 그 효력을 발휘해서 가는데 거짓말한 혀는 결국 진실이 나중에 드러나기 때문에 잠시 동안만 사람을 속일 수 있고 그 효력이 오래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만큼 이제 말을 조심해야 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을 잃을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그래서 여러분 영원히 보존될 수 있는 진리의 그 입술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항상 정직하고 또 내가 틀리면은 죄송하다라고 먼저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고 수긍하고 인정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되고 그것을 성경은 의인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12장 20절 오늘 마지막 구절인데요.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고 화평을 의논하는 자에게는 희락이 있느니라. 여기서 악은 히브리어로 라라고 합니다. 라. 근데 이것이 슬픔과 고통이 동반되어 있는 단어예요. 그래서 악이라는 것 자체가 슬픔과 고통이 따르는 일이라는 거예요. 자기 인생에. 자기가 뭐 깨달을 수도 있고 못 깨달을 수도 있지만 이 영적으로는 슬픔과 고통을 이미 동반하고 있는 거예요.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 속임이 있다. 그래서 남을 속이려는 그 생각들, 악을 행하려는 그 마음과 생각 자체가 벌써 인생의 슬픔과 고통을 주고 있는 겁니다. 근데 반대로 화평을 의논하는 자는 희락이 있다. 이 말은 내가 이웃을 생각하고 고민한 것 그 자체가 내 영혼에는 기쁨이 된다라는 거예요. 내 인생의 희락이 된다 이거예요. 그만큼 우리가 어떤 말을 하냐도 중요하지만 어떤 생각과 중심을 가지고 사냐, 어떤 우리가 고민을 하냐가 또 인생의 중대사를 결정하고 영혼의 그 기쁨과 그 살아나는 소생을 결정하는 거예요. 오늘 결론 세 가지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충동 대신에 신중함을 가지자. 오늘 우리의 감정이 충동되지 않도록, 결정이 충동되지 않도록, 늘 인생에서 인간관계가 충동되지 않도록 그런 신중함을 가지고 사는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화평을 의논하는 자가 되어라. 이 말은 내가 오늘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는 것 자체가 복이다. 도울 자들을 어떻게 도울까 고민하는 것 자체가 복이다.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 자체가 내 인생의 복이다. 아까 그랬죠. 복록을 누린다. 내 인생에 행복이 오고 그거에 합당한 상급을 얻는다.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세 번째, 오늘 마지막 결론, 의를 나타내는 자가 되자 이거예요. 어디에 가든 어떤 사람을 만나든 지혜로운 방법과 지혜로운 말로써 바른 길을 제시할 수 있는 자들로 그렇게 응답받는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대로 의인의 길을 걸어가게 해 주옵소서. 내 주변에 나와 관계된 모든 사람은 바른 길을 가게 하시고 또 기회를 주신다면 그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지식을 말할 수 있는 그런 시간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인생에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수고하여 그 합당한 결실을 맺는 인생이 되게 해 주시옵시고, 오늘 또 이 땅에서도 천국의 배경을 누리는 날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인생 되기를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